안녕하세요. 홍인 인생 이야기의 시스터 홍입니다. 저를 기다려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저 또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번 영상에서 예고한 대로 말띠나 말날에 태어난 분들 중 1, 6, 7 수리에 살고 계시는 분들을 위한 시험운과 합격운입니다. 홍인 인생 이야기를 찾아주시는 분들은 이미 알고 계실 테지만 처음 들어오신 분들을 위해 다시 한번 친절한 시스터 홍이 설명해 드릴게요. 모든 말들에게 해당하는 건 아니고요. 1, 6, 7 수리로 신축년을 살아가는 분들에 한해서는 귀신도 곡할 만큼 정확하게 맞아떨어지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잠깐 말들의 성향에 대해 알아볼게요. 말띠나 말날에 태어난 분들은 자체가 밝고 개방적이며 떠들썩한 걸 좋아해요. 그리고 목표를 갖고 도전을 한다면 성공할 때까지 몰두해서 잠시도 한눈 팔지 않는다고 합니다. 말띠 분들은 모든 환경이 자신을 중심으로 움직이기를 바란다네요. 세상 분주하게 움직이다가 아차 하는 순간 손에 쥔 것도 놓칠 수 있는 약간 허당 이미지도 있습니다. 그리고 낭비, 유흥을 조심해야 하고 변덕스럽지만 화끈함이 말들의 전형적인 성향이라네요. 이제 본격적으로 말띠 또는 말날에 태어난 분들 중 1, 6, 7 수리로 신축년을 살아가실 우리 님들의 시험운이나 합격운을 수리홍매화로 친절한 시스터 홍이 나이대별로 알려드릴게요. 수리홍매화 167 수리는 A, B, C 클래스 중에 제일 안정적이고 좋은 A 클래스입니다. 167 수리의 주도는 관, 명예, 직장입니다. 맨 처음으로 볼 10대 말띠나 말날에 태어난 친구들은 대부분 학생이니 공부를 잘 할 수 있을까? 시험에 합격할 수 있을까? 로 보면요. 우리 말띠 친구들은 1월, 2월, 3월에 계획하던 일을 실천하려고 노력을 많이 해야겠어요. 1월, 2월이면 방학 기간이기에 새로운 마음으로 공부를 열심히 해볼까라는 마음으로 열심히 계획표를 짜겠지만 생각과 행동은 일치하지 않겠네요.
공부를 하려고 책상 앞에는 앉지만 놀고 싶은 마음이 먼저 들어서 조금 있다가 해야지, 이것만 다 놀고 해야지 하고 본인 합리화에 빠질 수 있는데 지금은 학교 적응 기간이어서 정신없고 피곤한 시간들일 건데요. 그 시간들이 지나고 난 다음으로 음력 4월, 5월, 6월은 여름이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말 친구들, 생각지도 못한 용돈을 받겠지만 몰래 쓰다가 부모님께 혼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용돈 압수나 한동안 용돈을 못 받을 수 있겠어요. 7월, 8월, 9월은 친구들과 이렇게 놀까 저렇게 놀까 마음이 설레요. 공부를 할 수가 없겠으니 노는 것만큼 공부에 집중하는 시간을 늘려보면 어떨까요? 그리고 10월, 11월, 12월 너무 놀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학원이라도 다녀볼까 라는 마음이 생길 수 있겠어요. 우리 10대 친구들 마음만 먹으면 뭐든지 다 할 수 있는 친구들이에요. 그러니까 10대 말 친구들 계획표대로 실천해보는 건 어떨까요? 분명히 두 마리 토끼 다 잡을 수 있는 신축년입니다. 신축년에 20대를 사는 말띠나 말날에 태어난 분들의 시험운, 합격운을 알아볼게요. 20대의 말님들, 지금 새로운 생활에 적응 잘하고 계신가요? 20대의 말들은 내가 시작한 일이 나와 맞는 건지 알 수 없어 자신감이 떨어지기 때문에 남들보다 스트레스가 많이 보여요. 필요한 자격증을 따고 시험을 보기 위해 더 열심히 노력하고 있지만 지금도 친구들과 한참 놀고 싶은 나이여서 처음 시작한 마음처럼 공부가 잘 되지 않네요. 친구나 이성 친구가 있다면 신나게 여름을 보내고 싶고 공부도 해야 하고 할 일이 너무 많은 것 같아서 갈등이 심하게 오는 3분기입니다. 이때는 평상시와 같은 생활을 유지하려 노력해야 해요. 내가 할 일은 하고 나머지 시간에 여유를 즐긴다는 것 아셨죠? 4분기에는 매일 똑같은 자리에 똑같이 앉아서 똑같이 공부하는 게 지겨워져요. 여기저기 움직이고 돌아다니면서 뭐든 준비하고 싶겠지만 그로 인해 계획에 없던 지출이 상당할 듯 합니다. 20대 친구들은 시험과 합격운을 상승시키려면 1분기와 2분기가 운이 좋고요. 하반기로 갈수록 변화 변동이 상당하니 준비하는 게 있다면 뭐든 상반기에 이루세요. 그리고 하나 더 팁으로 알려드리자면 차조심. 운전을 하거나 친구와 함께 차를 타고 다니다가 사고가 날 수 있는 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항상 차 조심하세요.
30대 말띠 또는 말날에 태어나신 분들은요, 1분기에 새로운 직장이나 승진을 위해 준비를 하고 있지만 마음이 불편하고 딱히 그 자리가 마음에 들지도 않겠습니다. 이런저런 고민에 빠져 있을 때 생각지도 않던 인센티브나 보너스를 받게 되어 기분이 잠시는 좋아지지만 불편한 마음은 여전하네요. 시험을 준비하고 있는 분들은 이 시험을 봐야 하나 말아야 하나 하는 변덕스러운 마음이 들어 고민을 많이 하는 시기가 잠시 찾아오겠지만 한방에 합격을 하기 위해 돈을 들여서라도 학원을 다녀볼까 라는 갈등이 들겠습니다. 30대 분들도 노력하는 만큼 가질 수 있는 운이 들어올 신축년이오니 노력한 만큼 대가를 얻을 수 있는 한 해가 될 수 있어요. 힘내세요. 다음으로 40대 말띠 또는 말날에 태어나신 분들입니다. 새로운 목표를 세우고 이직을 생각하시는 분은요, 잠깐, 지금은 때가 아니에요. 합격운이 아직은 들쭉날쭉 온전치 않으니 다시 생각하세요. 그리고 새로운 사업에 대해 알아보는 것이 생각만큼 쉽지 않고 속상한 일이 많은 1분기로 시작된 신축년은 현재 가지고 있는 돈으로 직장을 그만두고 창업이나 할까? 아니면 투자를 할까? 라는 생각이 들어 소란스러움이 찾아오겠지만 빨리 현실로 돌아와야 돼요. 새로운 일이 득이 되면 좋겠지만 오래 버리는 새로운 일이라면 실패할 가능성이 너무 크니까 변화를 모색하는 분들은 상황이 더욱 침체될 수 있기에 다시 한번 생각하고 항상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고 하는데 실패는 그냥 실패예요. 원상복귀까지는 참 고된 길을 걸어야 하기에 상시 안전부터 생각하세요. 다음으로 50대 말띠와 말날에 태어나신 님들의 신축년 1, 6, 7 수리입니다. 안정된 생활로 인해 신축년 1월부터 귀인이 나타나 새로운 일을 권할 수도 있지만 그 일로 인해 몸상하는 일이 있겠습니다. 그동안 생각만 했던 자격증을 위해 실행으로 옮길지 말지 고민에 빠져 스트레스 받겠고요. 3분기에는 안정을 취하지 못하고 자기 개발에 도움되는 문서를 잡기 위해 동분서주하겠네요. 합격으로의 길이 더 환하게 보이니 공부는 손에서 놓지 마시고요. 틈틈이 건강도 챙기세요. 내 주변 상황을 바꾸고 안정을 찾기 위해 돈을 들여서라도 새로운 변화를 시도하겠으나 너무 큰 지출은 안 돼요.
60대 말 어르신들은요, 내 나이가 어때서? 나 아직도 쌩쌩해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정말 그렇습니다. 젊은 말띠나 말날에 태어나신 분들보다 더 활력이 넘치고 내가 세상에 최고이고 최고여야 해서 계속 공부하는 분들이 꽤나 많은데요. 그동안 해보지 못했던 일에 도전하고 취미로 시작한 일에서 수입까지도 발생되겠습니다. 작은 수입이 욕심으로 발전하게 되면 건강에 이상 신호가 따라오니 성급하게 움직이지 말고 건강 조심하세요. 오랜 시간 지체했던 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 돈을 들여서라도 변화하고 싶어 하는데 옆에 있는 사람이 귀인일 수도 있지만 사기꾼일 수도 있으니 신중한 선택을 하는 것이 좋겠어요. 말띠님들의 성향은 화통하고 개방적인데요. 천천히 주변도 한번 둘러보는 건 어떨까요? 급하게 서두르다 보면 정작 봐야 할 것을 보지 못하고 중요한 걸 놓칠 수 있어요. 여기까지 167 수리에 대해 풀어보았습니다.
더 궁금한 것이 있다면 댓글에 개인정보 남기지 말고 영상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질문 주시고요. 구독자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 감사합니다. 구독자 500명 달성하는 날 랜덤으로 3분 뽑아서 수리홍매화로 신축년 운세 리딩해 드릴게요. 사랑합니다. 다음 영상 예고입니다. 다음 영상은 양띠와 양날에 태어나신 분들을 위한 수리홍매화 178 수리로 신축년 운세를 풀어드릴게요.
잠시 홍언니 인생학당 안내해 드릴게요. 홍언니 인생학당에는 수리홍매화뿐 아니라 사주와 타로, 그리고 토정비결과 풍수, 주역점도 볼 수 있습니다. 무인 카페로 운영 중이어서 부담 없이 들릴 수 있는 공간이고요. 즐길거리로는 무료 유점도 있습니다. 홍언니 인생학당은 문턱이 낮아 누구나 들어올 수 있고 시스터 홍 선생님들이 매일 상주하고 계시기에 언제나 상담 가능하오니 마음이 힘들고 아픈 분들, 하소연할 곳이 필요한 분, 나만의 대나무 숲이 필요하신 분이라면 주저하지 말고 노크하세요. 이상 시스터 홍입니다.
다음에 또 올게요.